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미글로벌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한미글로벌 최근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한미글로벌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JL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미글로벌 최근 들어 상승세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특이한 거는 기관들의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급이 상당히 좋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동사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그냥 꾸준히 잘 나오는 이제 그런 종목이에요. 그런데 이 한미글로벌이 이제 뭐 하는 회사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건설사업관리 기업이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발주자를 대신해서 기획, 설계, 시공, 감리, 사후관리 등 전 분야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나라 이제 그 뭐 거의 이 사업관리 분야에서는 뭐 가장 큰 회사 중에 이제 하나이기 때문에 뭐 건축이라는 거는 뭐 계속해서 뭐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꾸준히 돈을 잘 벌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렇다고 해서 뭐 성장성이 굉장히 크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그래서 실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지긴 하지만은 정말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예, 그런데 이 한미글로벌의 최근 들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원전 얘기들이 조금씩 나오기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최근에 이제 수급이 붙으면서 확실히 이 원전 관련된 종목으로 지금 편입이 돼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은 최근 루마니아 체르나보다 원전 설비 개선 사업에서 건설 사업 용역을 맡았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 건설 사업 관리를 일반적인 것만 이제 했는데 이제 원전 쪽도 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그와 관련된 기술이 없었는데 영국의 그 PM 기업을 이제 인수를 해서 이쪽에 이제 진출을 하게 된 거지요. 그래서 루마니아 쪽에 일단은 그 수주를 이제 했는데 앞으로 원전이 많이 건설이 될 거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 원전과 관련돼서 이 PM 분야 비중이 점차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와 관련된 내용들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최근에 뉴스를 보게 되면은 중동에서 연속 수주 성공이다라고 이렇게 이제 나와 있고, 그리고 해외 원전 실적 확보 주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예전에 정말 좋았던 실적 사이클이 다시 온다. 그리고 원전 얘기들이 다예요. 그 뉴스를 보게 되면은, 예, 그래서 원전주로 이제 부각을 이제 받는데, 그러면은 뭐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사실 우리가 아는 현대건설 같은 경우도 쭉 올라오다가 여기서부터 이제 원전 얘기가 나오면서 급등을 보여줬거든요. 예, 근데 얘도 그냥 뭐 원전에 대한 뭔가 기술이 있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건설이잖아요. 원전을 짓는 이제 기술을 갖고 있는 건데, 이제 그것만으로도 이렇게 이제 올라갔습니다. 그렇다면은 한미글로벌도 마찬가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건설 쪽이기 때문에, 예, 비슷한 관점에서 보게 된다라면은 뭐 대형주도 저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한미글로벌 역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한미글로벌의 특징은 예전에 테마성으로 움직인 적이 있어서 한번 강세를 보여주면은 정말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원전 이슈가 조금 이제 더 크게 불거진다라면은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제 생각보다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이제 그런 종목이고, 다른 원전주와 다르게 얘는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이라서 다른 종목과 다르게 좀 부담이 없는 그런 종목이다. 그리고 실적 역시도 영업이익이 300, 400억 정도 나와서 뭐 주가가 뭐 여기서부터 뭐 굉장히 크게 빠질 만한 뭐 그런 실적은 아니라서 일단 갖고 있기도 굉장히 편안한 그런 종목이 될 수 있다. 또 마침 원전주들이 이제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원전 관련된 뉴스들이 최근에 긍정적인 뉴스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 모멘텀을 받게 되면은 당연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 영역에서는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미글로벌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